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 일 일 완주군 두레농장에서는 올해 초 여섯 명의 경영실습 참여 수강생에게 주 일 회씩 영농멘토 집합교육과 공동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삼십 대에서 오십 대로 구성된 참여자들이 세대 간 소통을 통해 장점과 단점을 보완, 서로 발전하는 기회로 삼고 있으며, 여섯 명 중 삼십 대 청년이 세 명이나 포함, 귀농의 주가 은퇴자로 생각되던 것과 달리 요즘은 그 연령대가 현저히 낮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참가자들 각자가 향후 영농계획에 따라 작목을 선택했으며, 필요한 영농교육은 완주군 농업기술센터의 도움을 받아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친환경적인 영농방법과 PLS제도 준수를 병행해 소비 촉진을 위한 안전성 강화에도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정재윤 농업축산과장은 앞으로도 귀농귀촌인들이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필요한 정책을 적극적으로 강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